찍습니다.
잠시 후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시험은 지시에 따라 진행하며 지시와 다른 장치를 조작할 경우 감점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장내는 얘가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말을 끝까지 듣고 하세요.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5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예, 잘했어. 그러는 거예요.
운전장치 조작 능력은 주차 브레이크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4개 항목 중 2개 항목을 평가합니다.
4개 중 2개만 한대. 말을 끝까지 들어야 돼요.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 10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중립에 넣었다가 다시 파킹 위치로 전환하세요.
삑 하면 기어 조작할 때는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합니다. 예. 지금 그렇게 했죠?
전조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예.
지시에 따라 전조등을 켠 후 상향등, 하향등 조작을 각 1회씩 실시합니다.
요거 조심해야 돼요. 말을 끝까지 들어야 돼. 하세요 하면 하는 거야.
네.
먼저 5초 내에 전조등을 켜세요.
자, 하나, 둘.
한 번, 두 번.
5초 내에 상향등으로 전환하세요. 5초 내에 하향등으로 전환한 후 전조등을 끄세요.
올리고,
오, 똑똑.
그렇지. One, two.
방향 지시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5초 내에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
라이트 위로 올리고.
5초 내에 방향 지시등을 끄세요.
잘했어. 그러잖아요. 얘하고 대화를 해야 돼.
네.
네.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와이퍼.
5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
자, 와이퍼. 하나, 둘.
5초 내에 와이퍼를 끄세요.
하나, 둘.
자, 지금부터 하면 깜빡이 켜요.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주행 속도는 시속 20km 미만을 유지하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주차 브레이크 해제, 드라이브, 출발, 삑 하면 깜빡이 끕니다.
네. 깜빡이 끄고.
예, 앞에 보고, 앞에 가운데만 보고 핸들링 하면 돼요.
네.
언덕이니까 악셀에다 살짝 밟을 준비. 그렇죠. 흰색 선이 안 보이면 멈춰, 멈춰. 잘했어요. 딱 멈추면 돼. 부드럽게 멈출 필요 없어요.
1,
1, 2, 3 넘어가고, 내리막이니까 브레이크 쓰면서 타이어 지날 때 핸들 감습니다.
브레이크 밟으면서. 네.
감아주고, 길이 보이면 풀어주고 천천히 수도꼭지 지나서 핸들 감아요.
네.
역주행하지 말고 지나서 감아주고 감아줘.
네.
천천히 풀어줘. 화살표의 왼쪽을 스쳐가야 돼. 그래야 내가 차가 한가운데로 갑니다.
네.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그렇죠. 이렇게 왼쪽을 스쳐가는 느낌.
네. 네.
정지선 앞에 멈추고 신호 보고, 여기에서 무조건 멈췄다 갑니다.
네.
잘못하다가 신호위반으로 실격당할 수 있어요.
네.
시간 충분하기 때문에 멈췄다 가면 됩니다. 자, 여기 시계 가는 거 보이죠? 4분 22초 고 9분 50초 안에만 통과하면 돼. 알겠죠?
네.
자, 화살표만 보고 가요. 자, 첫 번째 주차 코스로 들어갑니다. 자, 화살표 보면서 그 가운데 맞춰서, 자, 지금부터 이제 수구리 속도 낮추고, 속도 낮춰서 나사못이 가운데 됐죠?
천천히.
가운데 딱 맞췄어요. 이빠이 이빠이 쑥 들어가요. 속도 내서 들어가면서 속도 낮추고 속도 낮추고 앞에 정면에 잔디밭하고 나란히 좀만 더, 좀만 더 멈추고 한 바퀴 두 바퀴 T자를 두 번 만들면 돼. 자, 정면에 깨진 부분을 찾아가요. 3분의 1 지점 됐죠?
네.
예, 좋아요. 수구리 또 나사못하고 또 가운데를 맞춰요.
자, 시멘트 바닥에 가운데를 나사못하고 맞췄어요. 반 바퀴 틀고, 자, 모서리를 백밀러 끝을 맞춥니다. 맞췄죠?
네.
예, 왼쪽으로 후진 기어 놓고 왼쪽으로 최대한.
다음에
자, 왼쪽 백밀러 보고 뒷바퀴 보고 안 걸리죠?
네.
앞에 봐. 잔디밭하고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천천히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예, 그렇지. 천천히 나란히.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한 바퀴, 두 바퀴. 그대로 후진. 백밀러 보고 뒷바퀴가 흰색 선을 지나면 확인됐습니다.
확인되었습니다.
브레이크 당기고 내리고 드라이브
삑 내리고 드라이브. 수그리 오른쪽 포인트 됐죠? 됐어.
그다음에 최대한으로.
이빠이 쭉 나가면서 앞에 잔디밭이랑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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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불러.
네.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좀 더 좀 더 멈추고 1, 2.
한 번, 두 번.
예, 가. 주차 표지판, 주차 기둥 지날 때 핸들을 감어.
핸들 감고
예. 됐어요. 이제 풀어주고. 자, 옆에 오른쪽에 바위 지날 때 핸들 감어.
발 감고.
길이 보이죠? 풀어줘. 20도 정도 보이면 풀어주는 거야. 또 바위 있어요.
네.
바위 지날 때 핸들 감어. 자, 지금 풀어주고 이렇게
네.
20도 정도 길이 보일 때, 저기 또 바위 있죠?
네. 네.
여기 바위 지날 때 핸들 감아요. 감아주고 길이 보이면 천천히 멈추고, 신호 앞에서 무조건 멈춰요.
고, 네.
좌측 깜빡이 좌회전 신호 떴네. 그 횡단보도 지나서 핸들 감아요.
네.
감아주고 길이 보이죠? 풀어줘. 조금 늦게 풀었죠?
네.
예. 가운데로 눈에 보이는 대로 핸들링 하는 거야.
네.
노란 흰색선 희미하게 보이죠?
네.
그거 따라서 핸들 감어.
핸들 감고
풀어주고 천천히 또 노란 선 따라서
네. 브레이크 발.
핸들 감아주고 빠르면 브레이크 쓰면서.
네.
좋아요. 자, 화살표 왼쪽 자, 왼쪽 발 찾아가. 됐죠? 반듯하게 잡고 덜컹덜컹 두 번.
네. 음,
하나, 둘, 운. 여기 난간 세 번째쯤 왔을 때 브레이크.
네.
<coughs> 20km 밑으로. 여기도 흰색 선 보이죠? 속도 낮춰. 20km 넘으면 안 돼. 흰색 선 따라서 핸들 감어. 천천히 지금 풀어주면 돼요.
네.
네. 자, 마지막 우측 깜빡이. 길가에다 세우겠다는 의미의 깜빡이입니다. 지금 우측 깜빡이는 내가 도로주행을 끝나고 길가에다가 세우겠다는 의미의 깜빡이에요.
네.
자, 끝까지 가요.
쭉.
얘가 합격했습니다 할 때까지 가는 거야.
네.
자, 멈추고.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뭐라고 썼나 읽어봐요.
차량을 정차한 후
<laughs>
빨리.
기어를 중립, 자동 변속기는 주차 위치에 두고 주차 브레이크를
Congratulations, you passed the test after stopping the first. <laughs>
오케이, 훌륭해.
채우시기 바랍니다.